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오일 식목이네요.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잘 보내셨나요? 비가 좀 촉촉하게 오는 그런 봄날이네요. 네, 벚꽃도 이제 많이 좀 떨어지는 흐름인데, 어, 증시는 더 뜨거워지고 있죠. 특히나 이제 오늘 뭐 이차전지 다시 또 재가동하는 흐름이 전개됐고, 바이오도 연속적인 상승을 내는 흐름이 전개됐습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의 칠 퍼센트 급등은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는데요. 결국 이제 셀 업체들이 움직이게 되면, 예, 그 아랫단에 이제 value chain들 또 이제 장비주까지 움직일 수 있는 어떤 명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 셀 업체들이 이제 본격 움직이면서 또 신고가까지 가는 흐름이 전개된다면, 어, 이제 이차전지의 후반부 랠리가 본격적이고 후반부 이제, 이제 후반부의 랠리는 더 날카롭죠. 짧은 기간에 더 급등을 연출하는 형태가 주로 이제 주도주, 어, 주도주 이제 추세장에서 후반부에서 나타나는 특징인데요. 그런 부분에서 오늘 셀 업체가 움직인 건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시장 정리해보면서, 어, 필승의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죠. 어, 오늘 코스피 지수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거래대금은 구 점 육 조인데요. 어, 뭐, 뭐 크게 발생한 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 정도가 움직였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터진 건 아니었어요, 사실. 그래서 내일까지 좀 보면서 신고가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은 반면에 십삼조 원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어, 퍼포먼스를 좀 냈습니다. 일 점 칠 퍼센트 상승, 또 상승 종목수도 압도적으로 많은 흐름을 코스닥에서 냈고요. 코스피는 하락 종목수가 조금 많았어요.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거래대금이 좀 터지지 못했다. 수급은 굉장히 좋았는데요. 코스피 쪽에서 외국인은, 어, 순매수는 아니었지만 기관이 삼천억을 순매수했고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천육백억대 순매수, 기관이 육백억대 순매수했고요. 그리고 선물 쪽에서 외국인은 칠천오백 계약을 순매수했습니다. 수급 구도도 좋았고요. 네, 증시 주변 자금도 고객 예수금이 어, 늘었네요. 엄청 늘었네요. 오십삼 조입니다. 예, 오십 조를 어, 삼십일일 날 돌파하고 사월 삼일자로는 오십삼 조니까요. 어, 증시로 자금이 좀 들어옵니다. 그리고 신용융자 잔고도 십팔 조 칠천억 수준 정도 올라왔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이 개선되는 흐름이 뚜렷하죠. 어제 미국장은 영 점 오 퍼센트 삼 대 지수 모두 조정을 좀 받았지만 크게 이제 부담스러운 건 아니었고요. 오늘 니케 증시가 일 점 육 퍼센트 좀 빠지는 흐름들, 홍콩이 영 점 구 퍼센트 빠지는 흐름, 어, 대만하고 상해는 소폭 상승했는데요. 한국 증시가 이제 두드러지게 좀 강한 좀 흐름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한국 증시의 흐름에서 이제 코스피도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가고 오일선을 타고 상승하는 흐름이 계속 이어졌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각 이제 봉을 <laughs> 높였죠. 와, 그래서 여기 사백팔십일 선까지 금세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저항권이긴 한데요. 어쨌든 이차전지 바이오라는 이 거대 코스닥의 이제 양대 산맥이 모두 이제 급등을 연출시키면서 이 저항권까지 다다랐고, 뭐 이게 뭐 저항을 받을 확률이 조금 더 높긴 하겠지만 뭐 알 수 없는 겁니다. 지금 분위기 추세 자체가 워낙 거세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특히나 이제 이차전지 업종지수가 신고가를 이제 앞두고 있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셀 업체가 이제 신고가를 내면 이 업종지수까지도 들어올리면서, 어, 전체적인 어떤 이차전지에 정말 날카로운 어떤, 어, 상승 시세가, 아, 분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헬스케어 업종도 일 점 사 퍼센트 상승, 코스닥의 제약업종 지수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어, 상승을 주도했고요. 반면에 이제 반도체가 오늘 좀 강하진 않았죠. 코스피 쪽에서는 약보합, 코스닥 반도체 소부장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정도로 지수보다 언더퍼폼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 바이오 중심의 강세가 이어지는 흐름이 전개됐고요. 오늘, 오늘 이제 장중 시황도 제가 이제 올려드려가지고 그것도 장중 시황을 보시면 조금 더 장중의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뭐 오늘 이제 시총 상위주들 보면요. 삼성전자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엘지엔솔이 이 퍼센트 상승으로, 어, 셀 업체가 강한 어떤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에코프로 비엠하고 포스코 퓨처엠, 와, 이거 <laughs> 강하네요. 사 퍼센트, 삼 퍼센트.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칠 퍼센트 상승으로 거의 신고가 부근 붙이는 흐름이 전개됐는데요. 오늘 장중에도 제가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분석을 좀 해드리고, 뭐 명분이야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고, 어쨌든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 신고가 가능의 흐름이 굉장히 도드라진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심의 장세, 오늘 포스코홀딩스도 플러스로 좀 전환됐네요. 장 초반에는 좀 약세였는데, 어, 반면에 이제 수급은 외국인이 어마어마하게 좀 팔았어요. 이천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도 외국인의 매도 수급을 순, 코스피 순매도를 만들었던 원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코프로도 오늘 팔 퍼센트. 야, 이건 뭐 설명 불가할 정도의 어떤 시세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엔에프도 오늘 사 퍼센트 상승해주는 모습들, 예, 우호적인 어떤 형태가 이차전지 중심으로. 그래서 코스닥의 시총 일, 이, 삼 위가 모두 이차전지 소재 회사입니다. 음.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플러스권, 에이치엘비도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신약주들 오늘 뭐 좋았죠. 알테오젠도 상승, 연속 상승 육 퍼센트 상승해줬고, 이차전지 소재 천보도 일 퍼센트 상승해줬고요. 사-, 성일 하이텍도 일 퍼센트대 상승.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에 뭐 삼천전장 오 점 칠 퍼센트 상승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나노신소재, 더블유씨피, 또 대주전자재료까지 뭐 이차전지는 뭐 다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뭐 그만큼, 어, 이차전지가 어, 당연히 주도 업종의 위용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 어, 그래도 이제 바이오도 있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죠. 에이비엘 바이오도 오늘 장기평선 어제 뚫어냈고 오늘도 연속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는 모습을 띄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하죠. 레오캠 바이오 삼 점 구 퍼센트 상승. 예, 그래서 이차전지 중심, 뭐 동화기업, 이제 장비주 피엔티, 예, 또 엔캠, 전액, 제이오, 이제 씨엔티 도전재, 이런 어떤 이차전지 기업들은 뭐 다 올라가는 형태를 보였고요. 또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value chain의 또 상신 이디피 같은 기업도 십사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이오 쪽에서는 앱클론이 지금 임상 모멘텀은 가장, 예, 임박해 있죠. 그래서 미국 암학회가 이제, 어, 임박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발표하는 내용에 대한 기대가 많이 붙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씨에스윈드 친환경도 좀 강했는데요. 뭐 반면에 매물이 계속 나오고 있는 한화솔루션은 좀 약세를 이어가는 패턴이 되고 있고, 또 이제 이차전지 쪽에서 엘엔에프의 대주주인 세로닉스는 엄청 강하네요. 이십이 퍼센트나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엔티도 이차전지 장비주죠. 구 점 팔 퍼센트. 또 이제 반도체 쪽에서 이제 그 탑픽으로 이제 계속 꼽아드렸던 또 바커 시스템즈도 강한 흐름들. 충전기 일 회사죠. 에스케이 시그넷, 예, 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띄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장비주에 대한 포커스를 좀 둘 필요가 있는 그런 지점이다 라고 좀 우리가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또 에스케이씨, 솔루스 첨단소재 같은 동박업체, 바닥권에서 이제 탈출을 시작하는 이런 동박업체들도 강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차전지 전반의 강세 흐름이 이어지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보여줬던 것 같고요. 그만큼 강력한 모멘텀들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주도 업종의 위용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 오늘 이제 그 바이오 쪽 종목들 조금 체크를 해드리면요. 어, 셀트리온 그룹주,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보합 정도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사실상 이제 장기 평선을 뚫어 올려야지 이차전지, 아니 그 바이오 업종의 추세 상승을 얘기를 해줄 수 있는데, 어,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장기 평선 뚫고 올라가서 지지받고 이렇게 추세 상승으로 가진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약바이오 업종 전반적인 분위기가 연속성까지는, 그러니까 뭐 한 이, 삼 일 정도는 연속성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이차전지처럼 한, 뭐 한 세 달 이렇게 추세 상승으로 나타나기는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한 거죠. 앞에 매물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 루닛 같은 경우 오늘 십사 퍼센트 급등하는 흐름들, 그리고 고바이오랩, 지놈앤컴퍼니, 네, 정부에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이제, 어, 지원해주는 부분이 부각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권의 탈출을, 예, 강력하게 하는 그런 형태, 모멘텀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오 쪽에서는 추세적인 어떤 흐름을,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 미용 쪽이 대표적이에요. 루트론이라든지 클래시스 이런 기업들, 또 파마 리서치 이런 기업들이 추세 상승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섹터군이죠. 그래서 요쪽에서 보다 더 이제 추세를 노리는 전략을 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반도체는 조금 쉬었는데 오늘 그래도 원익 아이피에스라든지 뭐 에이치피에스피, 파크시스템즈, 뭐 테스 전반적으로 또 플러스가 많이 나왔죠. 예, 그래서 반도체도 지금 메이저가 계속적으로 바닥권에서 물량을 흡수하고 탈출을 시도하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관심이 필요하고요. 이차전지, 바이오, 반도체 세 개 업종 중심으로 우리가 조금 중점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수급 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외국인 기관의 동시 순매수는, 어, 이차전지가 조금 압도했군요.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 등이네요. 천오백억입니다. 아, 천오백억. 어마어마하네요. 에코프로도 천백억, 에코프로비엠이 거의 뭐 천억. 그래서 이차전지 세 종목이 이제, 어, 수급 상위를 차지하는 모습을 띄었고요. 삼성전기가 칠백구십억, 또 현대차가 삼백삼십억, 한국항공우주도 삼백삼십억 해서 오늘 뭐 이런 종목들, 이차전지가 좀 위주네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예, 이런 종목들, 엘엔에프 이런 종목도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 넘어가면 뭐 완전히, 음, 이차전지가 뭐 압도를 했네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대주전자재료, 뭐 상신, 이디피, 뭐 강원에너지, 성일하이텍 뭐 이런 종목들 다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죠. 그 외에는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부 이제 바이오 쪽, 제이시스 메디칼, 또 티엔엘, 제이시스 메디칼, 티엔엘은 이제 미용 쪽에 관련 종목이죠. 추세적으로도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대표 종목입니다. 앱클론은 이제 임상 모멘텀을 갖고 있는 뭐 대표 기업이고요. 그래서 오늘 뭐 이차전지 중심의 수급과 강세 흐름, 또 바이오 일부 종목들 이렇게 강세 흐름이 좀 이어지는 패턴이었다. 이렇게 좀 종목 시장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역시 이제 이차전지 업종 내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시세가 이제 굉장히 돋보였죠. 삼성 에스디아이를 조금 짚어봐야겠는데요. 뭐 사실 엘지엔솔 또 삼성 에스디아이는 뭐 계속 이제 제가 커버드리고 신고가 기대를 가지는 종목이라는 말씀들을 좀 드렸는데요. 좀 더뎠죠. 예, 소재업체 대비해서 셀 업체들의 어떤 시세가 굉장히 좀 더뎠는데요. 어, 이제 이제 셀 업체들이 좀 움직일 차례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삼, 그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바닥권에서 탈출하는 어떤 움직임들이 좀 전개되고 있고, 뭐 그런 전반적인 상황이 셀업체 전반에 우호적인 어떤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 같고요. 이번 아이알에이 법안 자체가 이제 세액공제의 어떤 한도 부분이 지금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가 많이 이제 뭐, 이제 뭐 기대하는 포인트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확정되지 못한 게 다소간의 시세를 분출하지 못했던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 지금 현재보다 앞으로, 어, 성장 기대를 조금 더 퍼포먼스 낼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 선택할 때 삼성 에스디아이를 선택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드렸죠. 그리고, 어, 압도적인 일 위의 이제 capa와, 어, 이제 대부분의 이제 완성차 업체와 이제 고객사를 끼고 있는 그런 다변화적인 어떤 매출처라는 측면에서는 엘지엔솔이 압도적인 어떤 우위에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음, 현재 일 등과 앞으로 상당히 이제 성장 속도를 가질 퍼포먼스를 낼 기대치가 높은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두 종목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많이 드렸는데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치고 나갈 타이밍이 됐다라는 reporting, 키움증권 reporting입니다. 어, 이제 경기가 그렇게 좀 뭐 좋은 건 아니잖아요, 막. 그러니까 이제 뭐 이 삼성 에스디아이 매출 중에서 어, 이제 전자재료 부분도 있거든요. 그리고 전동 공구라든지 이런 어떤 쪽에 들어가는 전지 쪽, 소형 전지 쪽, 어, 그런 부분은 좀 부진한 걸로, 반면 자동차 전지가 선전하면서 질적으로 양호한 실적을 보여줄 것이다. 수익성, 수익성, 이쪽이 이제 고성장의 어떤 value를 높여주는 분야니까요. 젠파이브 배터리가 탑재된 주요 고객 프리미엄 모델 판매 호조로 자동차 전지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다. 아이알에이 세부 지침과 에이엠피씨 등 미국 제도 변화의 수혜가 예상되고 북미 합작법인 파트너 다변화는 순항하고 있으며 전고체 전지와 사육 파이 원형 전지 등 기술 로드맵에서 앞선 행보가 기대가 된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도 이제 양호하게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기존 추정치 정도 좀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략 고객 신모델 효과와 더불어서 젠 파이브 배터리 출하가 호조를 보이고 있다. 해서 일, 이월 달 전기차 배터리 출하량은 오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시장 성장률을 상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게 에스디아이를 좀 주목할 포인트다. 이렇게 좀 이제 이야기를 되고 있고요. 역시나 이제 미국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고성장의 어떤 분야가 되고 있죠. 미국이 와이오와이 육십오 퍼센트 성장세 더욱 강화되는 모습이다라고 하고 있고, 당장은 이제 수혜, 그 보조금 수혜를 보진 않죠. 예, 본격적으로 이제 스텔란티스 합작법인이 가동되는 이십오 년부터 생산세액공제가 이제, 이제 생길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분기 중에 이제 모멘텀으로는 전고체 전지와 사육파이 원형 전지의 시제품 생산을 시작함으로써 기술적으로 앞선 행보를 보여주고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가치를 부각시키는 흐름이 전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실적은 자동차 전지 주도로 분기별 우상향 기조가 예상이 된다. 자동차 전지는 젠 파이브 배터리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근접해 가면서 믹스 개선을 수반할 것이다. 원형 전지는 부동산 경기와 연동된 전동공구 수요 약세가 불가피한데, 어, 전기차용 전환에서 대응해 나갈 계획이다. 전자재료는 전방 수요 약세에 따라서 이익 창출력이 약화됐지만 편광 필름과 오엘이디 소재 위주로 점진적인 회복이 예상이 된다. 이제 이제 사업 분야별로 이제 볼 필요가 있겠죠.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이 소형 전지는 조금 이제 그 이제 cyclical한 어떤 움직임들을 보이기도 하죠. 중대형 전지는 구조적인 성장을 하는데 매출액 성장률이 십구 퍼센트, 이익 쪽에서는 중대형 전지 쪽의 성장률이 삼십삼 퍼센트. 그래서 이십사 년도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중대형 전지, 특히나 이십삼 년도는 중대형 전지 매출 증가율이 삼십사 퍼센트, 또 이익 증가율은 칠십오 퍼센트 전망된다는 부분이 핵심적인 포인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자재료 부분은 아까 이제 뭐 사실 오엘이디 쪽 뭐 이런 쪽이죠. 그래서 좀 둔화되는 흐름을 보여주겠다. 이 부분이 좀 디스카운트 요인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주가적인 측면에서도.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워낙 이제 이차전지 사업 부분에 대한 비중이 뭐 압도적으로 지금, 예, 이게 늘어난 상황에서 사실상 뭐 완벽한 이차전지 회사죠. 음, 그런 부분에서 value 할인이 과도할 필요까지는 없다. 그리고 전자재료 부분의 사업 부분의 비중은 점차 줄고 있어서 올해는 이제 한 자릿수 정도로 내려갈 걸로 전망이 된다는 부분도, 어, 고려할 포인트다.
에서도 삼성증권에서 reporting 나왔네요. 네. 자동차 믹스 개선과 아까 보셨듯이 자동차 쪽에 대한 중대형 전지 매출 비중 퍼포먼스와 또 사육파이 양산 기대감, 이런 부분들 결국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어떤 수혜 기대감으로 크게 작용할 걸로 예상되고 있고, 일단 유럽 내 고객사 대상으로 하이니켈 기반의 젠 파이브 비중이 지난해 이십 퍼센트 중반에서 올해 오십 퍼센트 가까이 확대될 걸로 어, 기대된다는 측면들, 또 글로벌 업체들 간의 사육팔공 원통형 이 폼 팩터 양산 경쟁이 진행 중이죠. 회사의 사육파이 프로젝트가 비엠더블유 같은 고객사의 양산 계획을 맞추려면 올해 안으로 양산 투자 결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해서 어 이제 뭐 비엠더블유든 볼보든 같이, 어, 같이 하는 이제 호재가 이제 대량 수주 내지는 합작사 발표가 나오지 않겠는가 기대를 하고 있죠. 이에 따라 본격 양산 계획을 이십오, 이십육 년으로 잡고 있다고 해도 하반기 시생산이 시작되면 양산 투자의 가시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어쨌든 그동안 캐파 증설이 경쟁사에 비해서 더뎠죠. 그래서 북미 시장 중심으로 고객 확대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목표 주가 산정에 보수적 투자에 대한 할인율 십 퍼센트를 제거한 데 따르다 해서, 어, 목표 주가를 상향시키는, 그리고 한국 이차전지 셀 업체 내 top pick으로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한다 라고 의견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음, 삼성증권 이 애널리스트분 좀 논란이 많죠. 계속 이제 이차전지 한국 이차전지 업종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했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좀 밀어붙이는 그런 어떤, 음, 주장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PER valuation은 올해 이십육 배, 내년 십구 배, 내후년 십사 배로 떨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삼성증권의 reporting 조금 더 보면요, 일진 머티리얼즈, 삼성하고 좀 연계가 높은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좀 reporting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어쨌든 고객사 재고 조정 이후 순 선순환을 기다린다. 일진 머티리얼즈가 최근에 주가가 움직이지 못했죠, 바닥권에서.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좀 주목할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쨌든 고객사 재고 조정 때문에 조금 지지부진한 어떤 특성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할 포인트는 역시나 지금 롯데그룹의 인수가 됐다는 거. 롯데라는 대기업은 역시나 이제 자금력이죠. 앞으로 계속적으로 증설을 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이 동박 사업에 있어서 자금력은 매우 중요한 요소고요. 증설이 결국 경쟁력이고 성장성이고, 어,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롯데그룹 인수는 이제 한 단계 도약의 가능성을 높였다 봅니다. 최대주주 변경 이후 예정된 말레이시아 공장 증설 시점과 기존 범용 제품에 비해서 고연신 고강도 특성을 가진 제품의 유럽 고객 수주 확대 여부에 주목하자. 일단은 뭐 증설 관련된 내용이 보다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동박 삼 사 중에서 가장 좋은 이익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캐파 증설 및 고객과 수주 기대감은 유효하다 해서 일단 overhang 이슈가 조금 있는 부분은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성장성이 중요한 거죠. 예, 수급적인 요인으로 이 기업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포인트로 바라본다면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또 리포트 중에서요, 그 엔에이치투자증권의 reporting도 한번 보죠. 대주전자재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조금 오르지 않은 종목들 중심으로 좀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 거죠. 조용히 커지는 존재감에서 사실 이 기업이 엘지엔솔 통해서 포스코, 아니 그 포르쉐 타이칸 전기차죠. 여기 이제 그 시-, 실리콘 음극재를 공급하고 있는데, 실리콘 음극재는 그 음극재 들어간 첨가물이죠. 예, 에너지 밀도 향상을 시키고 또 이제 충전 속도를 좀 단축시킬 수 있는 좀 프리미엄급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이제 첨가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이 하이니켈 양극재 요 기술 진보가 한계 좀 다다랐기 때문에 이 실리콘 음극재를 통해서 이제 차별화를 좀 만드는 경향을 보일 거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소재가 될 겁니다. 특히나 이십오 년까지의 어떤 이 캐파 증설 내지는 계획을 보면 경쟁자가 없어요, 국내에서. 그래서 세계 최초로 이제 실리콘 이 음극재 황, 그 만듦으로 해가지고, 어, 상당한 이제 경쟁력 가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이제 다른 기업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이제 원하는 수준으로 이제 뭐 물량을 공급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 이제 그런 것들이 큰 거죠. 국내 유래 양산업체라는 점을 반영을 해서 할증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 이트론 이제, 이제 다른 차종으로도 지금 확대를 시킨다는 부분이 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주전자재료의 적용 모델이 추가되고 있음을 확인했고, 기존 동사의 이제, 이제 공급처가 이제 포르쉐 타이칸에만 적용이 있었지만 타이칸과 플랫폼을 공유하는 아우디 이트론 지티 차량에도 탑재되기 시작했고, 하반기부터는 지엠의 상위 모델에도, 어, 첨가 비율을 높인 이제 소재가 이제 쓰이게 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실리콘 음극재 시장은 계속 확대될 전망이라는 점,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양산 체제 자체가 내년부터 본격화된다는 측면들, 이 부분들 주목해 본다면 제가 볼 땐 지금부터는 예, 이 기업에 대한 우리가 가치를 조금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걸로 봅니다. 아직은 매출 비중에 있어서 이 부분이 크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주목도가 뭐 퓨언 업체들보다는 조금 더디긴 하지만, 어, 계속적으로 이제, 어, 비중이 올라가고 있고, 내년부터는, 어, 상당히 크게 이제 퍼포먼스를 내는 비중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어떤 우리가 기대감을 한번 크게 가져볼 수 있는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이제 신고가 흐름으로 좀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업들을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서 대주전자재료도 한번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